나 상태가 좀 이상한 것 같다?
씨발. 이거 쫄리네, 브이.
아, 나 상태가 좀 이상해.
그리고 고맙긴 한데 원래 너한테 부탁을 하면 그게 돈을 줘야 되는 거 정도는 알아.
하, 장사실 줄 아시네 우리 사장님이.
넌 그냥 돕고 싶은 거겠지만 그래도 돈은 제대로 주고 싶어서. 그게 맞는 것 같아.
그래 주면 고맙지.
그럼 고맙지. 생각도 해주고 좋네.
좋은데?
당연한 거지.
근데 나 진짜 상태가 좀 이상해. 아, <laughs> 또 시작이네 이 새끼.
브이, 괜찮은 거야?
아이고, 나간다. 아, <laughs> 씨발.
브이, 안색이 안 좋은데?
아. 야, 조니 어딨어?
좀 나아졌어.
조니. 조니 14.
괜찮아.
왜 그래, 브이? 너 어디 아파?
아, 얘기 안 했었나?
이블린이 우릴 고용했던 작업 기억나? 내가 훔치기로 했던 relic 말이야.
그걸 잊을 수 있을 리가 없지.
지금 내 머릿속에서 터트리고 있어 지금.
그 바이오 칩엔 결론만 말하면 조니 실버핸드의 구성체가 들어있어. 그 기억 흔적이 내 정신을 덮어쓰고 있고.
그게 진짜야?
나도 아니면 좋겠다.
씨발. 제거할 방법은 있는 거지?
포기는 안 했어.
피곤하겠다. 늦었으니까 그냥 우리 집에서 자고 가도 돼.
가야지.
가야지.
뭘 자고 가나.
그렇다면야.
나 바쁜 사람이야.
마이코가 히로미랑 약속 잡으면 연락할게.
아, 나 쓰러지겠는데? <laughs> 잠깐만. 자, 나 철회. 하룻밤만 재워주면 안 되냐? 미안하다. 하룻밤만 좀 잘게. 진짜 미안하다. 뭐야 이게. 그죠? 이건 또 뭐야? 아, 괜찮나 이제? 이거 문 여는 순간 또 쓰러지는 거 아니냐 얘? 살았고요. 뭐야 얘는? 아, 나 근데 메인 퀘 하고 싶지 않은. 야, 잠깐, 비 오니까 렉이 프레임이 그냥 뚝뚝뚝뚝 그냥. 야, 확실히 비 렌더가 쉽지 않구나. 쉽지 않아, 쉽지 않아.
이러다 후회한다!
후회? 평생 해본 적 없는 사람이야.
슝. 오, 워워워워. 간만에 얻은 좋은 스포츠카인데 말이야. 스포츠카 맞겠지 이거? 근데요, 엠버스에서, 아 그래, 오늘은 좀 메인 좀 밀어야지. 그래도 길게 할 것도 아닌데 요즘 좀 메인을 너무 소홀히 하긴 했어. 아 근데 서브퀘도 거의 메인급으로 재밌는데 어떡해. 옛날에 버그가 많아서 그랬지 이거 나쁘지 않은데? 그냥 자유도 있게 이것저것 해볼 수 있는 게 참 재밌단 말이지. 비켜요. 꺼져. 아, 나씨. 지랄 났네. 지랄이 났어. 쟤는 뭐지? 아, 하, 또 열받게 하네. 다음. 뭐야 너넨 또. 어 씨발. 아프다!
지금 끝장내야 돼!
너무 아프다! 야이씨, 너 일부러 기둥을 쓰러뜨린 거야? 지리는데? 분명히 더 있지 않았냐, 사람? 그치, 그랬지. 됐냐? 싹 다 뒤져라 이씨. 어떤 새끼야 이거. 누구냐? 쟨가? 쟨가 보다. 아, 이런 개새. 뒷담하지 말라 이거예요. 일단 <laughs> 가볼까? 아, <laughs> 씨. 아, <laughs> 뭐에 맞은 거야? 아. 철조망 같은 거에 자꾸 맞나? 존나 뭔지 모르겠네. 일단 달려갑시다. 응? 뭐지 씨발. <laughs> 뭔데요? 뭔데 갑자기 뭔데 왜? 뭔데? 아니 왜? 아니 뭔데 저 새끼들.
누가 엄폐를 그따위로 하나 이씨.
진짜 씨발 이게 도시냐?
진짜 이제 그러지 마.
뭐지? 뭐야? 얘 어디 갔어? 내가 쟤 구한 거야? 아, 나 이거 탈락을 했는데 <laughs> 전혀 싸우고 싶은 생각이 없었는데 말이에요. 안타깝게 됐습니다. 그렇게 됐네요. 타볼까? 터지냐? 터지냐? 안 터지냐? 터지냐? 오? <clears throat> 말짱한 오토바이가 한 대 있는데 빨리 타고 갑시다. 야, 이거 까리한데? 차량 등록 같은 거는 못하나? 맘에 들어, 맘에 들어. 괜찮은 것 같아. 여긴 또 왜 전투구역이야. 아, 애초에 뭐 하는 데인데 여기. <laughs> 엠버스에서 하나코와 만나시오라지만 뭔 소리인지 모르겠고요. 나 이거 또 저작권 걸리겠다. 아, 브금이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 브금이라고 생각도 못하고 있었네. 이거 그 저작권 음악 끄는 모드 막 이런 거 없나? 오, 쉣! 이게 바로 스릴이지! <laughs> 비켜! 비켜, 비켜. 죽고 싶지 않으면 비켜. 숭. 오호! 야, 근데 이거는 잘 안 튕겨나간다. 원래 막 그타 이런 거 하면은 준내 튕겨나가는데. 훗! 어디를 갈까요? 여긴가?
좋은데? 물론 빠른 이동이 있었지만 그런 건 쓰지 않습니다. 돌아갈 수 없는 길에 도달했습니다. 식당에 들어가면 완료하지 못한 모든 부가... 아이 뭐 가자. 이제 슬슬 한 번쯤 보긴 해야지. 야, 근데 이거 메인 볼륨이 이렇게 작아? 중간에 하다 말 수가 없다라는 거 아니야? 존나 아라사카 같이 생겼네. 가자.
아, 역겨워 죽겠네. 이게 뭔 지랄인지.
얜 또 왜 이래?
이 도자기 년처럼 지랄 맞은 것도 없다고.
잠깐인데 그것도 못 참아?
잠깐인데 그것도 못 참니?
들어가서 얘기만 하고 나오면 되잖아.
花子様がお待ちだ。
<clears throat> 뭔가 깽판을 쳐야 할 것 같은 느낌이 갑자기 돌변하는 거
통째로 빌렸다고? 미친.
좋아.
아니야 얘?
왔구나.
그래, 내가 왔다.
나와줘서 고마워.
그래, 나와줘서 고맙다.
물론 와야지, 부이. 나도 고마워. 자세한 얘기를 하기 전에 먼저 말해둘 게 있어. 내가 왜 마음을 바꿔서 도와주기로 한 건지 알려줘야지.
나 여기서 왜 더블 점프가 안 되냐?
확신이 없었겠지. 날 믿어도 될지, 유리노부가 죽인 게 맞는지.
족같은 웨이터 새끼들 팁도 존나게 챙기겠네.
지금은 어때?
쟨 또 왜 이렇게 불만이 많아?
알고 있었어. 처음부터.
뭐 부셨는데?
알았다고?
임원들도 다 알아.
어?
어떻게 된 건지 조금이라도 살펴봤다면 독살 얘기를 믿을 리가 없지. 세세한 부분이 맞지 않고 일관성이 없었거든.
뭐 그래서 그래, 근데 알고 있었는데도 가만히 있었어?
알았는데도 가만히 있었다고? 대체 왜? 어제 갑자기 양심이 생기기라도 한 거야?
아버지도 물론 흠이 있었어. 나도 알아. 환상 같은 건 없다고. 처리해야 할 대상이 있으면 아버지는 망설임 없이 지시를 내렸지. 오빠는 견디지 못했지만 아버지는 목적이 수단을 정당화해준다고 항상 믿었어. 아라사카 사부로에게 중요한 건 하나뿐이었지. 그게 뭐였을 것 같아?
아, 기업 아니냐?
그래서?
아라사카.
가문. 우리 가문.
아하.
난 가문의 심장으로 자랐어. 가문의 존속과 영속, 안정을 도모하고 반기를 들지 않는.
요리노부가 받은 역할하고는 많이 다른 것 같은데.
오빠는 아버지에게 반기를 들었어. 하지만 오빠도 아라사카 가문의 일원이지. 아마 넌 이해할 수 없을 거야. 그래도 오빠한테 맞서는 건 나한테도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 정도만 알아둬.
마음이 바뀐 이유는 아직 못 들었는데.
그래, 오빠니까 당연히 힘들겠지. 앞으로도 그럴 거고. 그 정도는 이해해. 근데 마음은 왜 바꾼 건데?
추모식 당시에 귀뜸을 받았어. 보안 절차 위반이 있었다고 말이야. 그때 처음으로 의심이 들었지. 그리고 널 만났을 때 확신이 들었지. 오빠가 보낸 부대는 구출이 아니라 사살 임무를 받았거든.
요리노부가 널 희생양으로 삼으려 한 거야.
아버지가 옳았던 거야. 오빠한테 우린 아무것도 아니었어. 난 가문의 심장으로 자랐어. 그리고 이제 아라사카 가문이 그 심장의 소리를 들을 때가 됐고 정의를 실현해야지. 우리 약속은 어떻게 됐지? 소울킬러는 가져왔어?
방아쇠 당길 준비해. 아무 말 하지 말고.
하하. 내가 병. <laughs>
불안해 보이는데. 뭐 문제라도 있어?
중요한 선택지를 고르기 전에 잠시만요.
글쎄, 저 AV가 벌써 3번이나 지나갔어.
당신을 미행한 건가?
야, 그러면은 지금 우리
긴장을 늦추면 안 돼. 소울킬러는 가져왔겠지?
내가 병신인 줄 알아?
병신도 아니고 그딴 말에 속을 것 같아? 살아나갈 계획 정도는 세워뒀다고.
널 죽일 생각이 있었으면 여기보다는 훨씬 조용한 곳에서 만나자고 했겠지. 널 구할 방법을 알고 있어서 여기 온 거니까.
무서운 애네.
미코시에 들여보내줄게.
미코시?
뭐? 미코시는 현실에 없는 공간이잖아.
거기가 어디지? <laughs> 진짜 어디지?
액세스 포인트는 있지. 그것도 아주 가까이.
그게 뭔데?
어딘데?
여기 나이트시티, 아라사카 타워 밑에.
여길 떠야 돼. 당장.
왜? 술이나 한잔하자. 에, 비싼 술 많아 보이네. 진짜 뭔 술인지 하나도 모르겠다.
앉아. 시간이 별로 없어.
닥쳐.
시끄러. 제발 잠깐이라도 좀 닥쳐.
진짜 악몽이 따로 없네.
앉아. 시간이 별로 없어.
흥미로운 얘기네.
귀가 솔깃해지는 얘기네.
계속 해봐.
계속 얘기해봐.
내 오빠는
어디서 냄새 안 나? 구린내가 진동하는데 밟지 않게 조심해.
자기가 저지른 일에 반드시 책임을 져야 돼.
일단 술 한잔해.
아,
아, 그건 네가 알아서 해.
듣자 하니 골치 아픈 가족 문제 같은데 왜 나를 끌어들이는 거지?
넌 이미 스스로 발을 들였잖아.
그래서 어떻게 할 건데?
오빠는
花子様、そろそろご自宅にお戻りいただいて。
すぐに済むわ. 오빠가 조만간 이사회를 소집할 거야. 그럼 당연히 각 파벌의 대표도 전부 참석하겠지. 바로 그때가 아버지께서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알릴 완벽한 기회야. 이사회에 널 데려갈 생각이야.
얘 눈빛 봐라.
거기서 오빠가 한 짓을 증언하면 돼.
야, 야, 가면 네가 어떻게 날 지킬 건데.
증언이라 내가 솔직하게 얘기해줄까?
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.
오빠를 제거하는 걸 도와줘. 그럼 구성체를 제거하는 걸 도와줄게.
아, 왜 내가 집안 싸움에 휘말려야 되는 거야? 그래서 네가 회장 되는 거야? 네가 이기면?
성공한다고 치자. 그리고 아라사카의 왕좌를 차지하게?
왜 그런 생각을 하지?
당연하잖아. 타케무라 말로는 당신이 요리노부 대신 나이트시티를 맡을 예정이었다던데.
사람은 분수를 알아야 돼, 부이. 내 오빠는 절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난 내 분수를 알아.
그래서 죽였잖아.
그걸 바꿀 마음은 없어.
하, 그건 네 사정이고.
그러시든지.
괜찮은 거야?
그건 네 사정이니까.
어때?
생각 좀 해봐야겠어.
괜찮은 제안이네. 생각 좀 해봐야겠어.
좋아. 대신 서둘러야 돼. 추모식 이후로 오빠가 경계하고 있어. 의심하고 있을지도 몰라.
시발 됐으니까 가자고.
괜찮아?
그래, 그냥 좀.
어?
피나는데?
씨발.
하, 조니?
아무래도 시간이 얼마 없는 것 같네. 시간 끌지 말고 빨리 결정해.
그건 걱정 안 해도.
네 알바 아니다.
너 바람 좀 쐬야겠다. 당장.
야, 우리 잘해보자. 나 쓰러지겠다. 아이 씨발. 아, 나 이거 살아나갈 수 있냐? 어디 갔어? 야, 좆됐어. 우리 둘 다 소멸할 거야. 가자. 제발 살자.
내가 뭘 했냐?
뭐 하는 거야?
뭐하냐?
뭐 하는 거냐고?
이 새끼가.
갇혀있는 게 얼마나 족같은지 알려주는 거지.
어?
난 부탁도 했고 경고도 했어. 근데도 넌 죽어라 고집만 부리고 있잖아. 그 도자기 같은 년은 그저 널 이용해 먹을 생각뿐이라고.
그래, 아직 동의한 거 아니야. 심지어 미코시 위치도 알잖아, 우리.
지랄 마. 아직 같이 하겠다고 안 했어.
아직 그 거머리 새끼들이 어떻게 일하는지 모르는 것 같은데.
어우씨.
그년이 널 직접 만났지.
야, 니 눈밖에 안 보여. <laughs>
그리고 계획을 밝혔어.
졸라 무섭네.
너한테 송곳니를 깊숙이 박은 거다. 무슨 수를 써도 못 빠져나가게.
하!